삼십구 주 육 일차 우리 에쁨이의 비디오 기록입니다. 머리의 좌에서 우까지의 길이를 측정하고 있어요. 사십 주네요. 의사 선생님께서 좀 작게 측정하신 게 아닌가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제 배둘레 몸무게도 같이 나오죠. 제발 사 킬로그램을 넘지 않기를 바래요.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정확하게 측정하시려고 노력을 하셨어요. 어, 삼 점 팔 나왔습니다. 삼 점 팔. 삼 점 구네요. 삼 점 팔팔이니까 삼 점 구 정도. 한 번 더. 삼 점 사 점 영? 평균 내면 삼 점 구오팔입니다. 삼 점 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가까이 됐네요. 이번 주에 우리 예쁨이를 만나면 좋겠어요. 예쁨 많이 커요. 우량아, 정강이뼈가 아니라 허벅지뼈 길이입니다. 롱다리 예쁨 사십 주 나왔어요. 롱다리까지는 아니고 그냥 평범한 것 같네요. 갑자기 보니까 오늘은. 자, 예쁨이의 뒤통수 머리카락 많습니다. 심장 소리예요. 심장 소리가 안정적이에요. 일 분당 백오십일 회 정상. 예쁨이의 뱃속입니다. 위 혈관? 중요한 혈관인가 봐요. 콩팥, 왼쪽 오른쪽, 쓸개, 태반의 위치도 좋다고 합니다. 예쁨이의 얼굴을 보여주시려고 하는데 예쁨이가 뒤돌아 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곧 만나요, 예쁨아.